아니, 이렇게 틀어줘야지.
네, 고맙습니다.
다시 다시 전달해 주세요.
쓰리디 프린터로 이제 이거 소재는 뭐야? 아크릴. 아, 아크릴을 쓰리디 프린터에 녹여가지고 아, 아, 그랬구나.
아니요, 형상 조각기로 직접 가공을 한 거라서.
네, 고맙습니다.
어머니 여기 학생하고 같이 잡고 이렇게 앞에 보여주세요. 자, 뒤에 학생들 좀 박수 좀 쳐주세요. 앞에 와, 앞에, 꼭 앞에 와도 돼. 어.
V 할까요? V 할까요?
예, 됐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일어나지 마세요.
네,
그러니까 이제 이 학년부터는 벌써
네, 조기 취업을 저희는
취업 박람회 뭐 이런 거 통해가지고
약간 회사에 먼저 취직하는 쪽으로 경력을 쌓아서 많이 인재를 학교다 보니까 특성상.
그렇구나. 그럼 어떤 회사에 먼저 조기 취업 인턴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학교에 돌아왔다가 정식 취업할 때 또 다른 회사를 가기도 하고.
네. 네. 그렇죠. 경력을 쌓으면 이제 그런 식으로 다른 쪽으로 하고 있어요.
이리 와, 이리 와. 학생들 세 명 일로 찍어, 찍어.